맵이 그지요.
질식의 그지.
마부했어. 붙어. 오케이.
여기 여기 붙어라.
뭔데 이렇게 조용하냐, 살인마.
조용 조용. 너무 조용해.
소마가 걸렸네.
어, 웨스커?
오, 웨스커다!
와우, 웨스커도 나왔어.
아, 웨스커 나왔어. 너무 행복한데?
웨스커.
웨스커. 근데 덕후님이 끌렸다. 어그로.
<coughs> 어디가 스컬? 아, 레온 찾으러.
레온의 가스컬.
같은 게임. <laughs> 레온도 웨스커 알아요? 모르나?
레온이 웨스커를 아냐.
그럼 아는,
모를 거예요, 스토리상.
음, 만날 일이 없나?
그런 것 같아요. 만나지, 만난 적이 없던 것 같아요.
웨스커 되게 여기저기 다니네.
어우, 쉣.
그냥 감염만 시켜놓고 갔네요.
아, 어우, 쉣. 아, 슈발! 얘 왜 이렇게 능력 잘 써? 감염만 시키네. 아, 너 너무 왔다 갔다 한다.
세티스컬.
거기 식물학 지식.
어우, 스프레이 먼저 뿌려드릴게요.
음.
아, 발전기 되게 지키네, 진짜. <laughs>
<laughs>
그만 지켜. 같이 돌리죠, 이거?
아, 네.
자기 증명 달달하다고.
달달.
달달. 아이고, 소마 드디어 올렸다. 뭔가, 뭐, 여기 안 터지겠지.
아,
짝집 쪽 터지겠지. 아, 레온이가 자엘 없나 보네. 와, 이거 일로 와?
마칠인가?
그런가?
그만 살렸네.
안 되지 않을까?
어, 짝집 마무리하는 거.
저 거른다. 거르고 갔네요. 짝집으로 열심히 달려가네요.
하지만 짝집은 돌아갔지.
돌아갔지. 그리고 자정이 이걸 돌릴 거지롱.
히히.
히히. 와, 웨스커 나갔어.
나 아니 웨스커 <laughs> 멘탈 터졌어.
웨스커 왜 나가?
멘탈 고
No. 웨스커, don't go. <laughs>
뭘 전고 웨스커 똥빠.
티티.